자, 제구 장 약재화학이에요. 물소화약재. 우리는 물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어요? 물의 점도가 얼마냐? 잘 모르던데. 물의 삼중점이 얼마예요? 또 잘 모르던데. 근데 우리는 이상한 거는 이산화탄소의 삼중점은 얼마예요? 하면서 마이너스 오십육 점 삼 도씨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많다는 얘기예요. 이산화탄소의 임계점이 얼마예요? 삼십일 도씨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럼 왜 물은 모르는데 이산화탄소는 잘 알게 되었냐? 왜겠어요? 시험이 잘 나오니까. 무슨 시험이요? 기사 필기 시험. 어쨌든 그런 거 알아두는 거 괜찮습니다. 언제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이산화탄소와 하론 임계점을 쓰고 임계점과 액화가스 레벨 미터와의 상관성에 대하여 논하시오. 세 페이지 쓰시오. 이렇게. 임계점 이상이 되면 뭘로 돼요? 삼십일 도씨다 그러면 삼십일 도씨 이상이 되면 기체로 되잖아요. 그러면 결국 액화가스 레벨 미터를 이산화탄소는 삼십일 도씨 이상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하론 일삼공일은요, 삼십일 도씨, 삼십이 도씨, 사십 도씨, 오십 도씨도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산화탄소와 하론 일삼공일의 임계점을 알고 있지를 못해요. 또 임계점의 의미를 모른다는 얘기죠. 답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실제 기사 필기나 이런 데서 공부했던 거를 기술사에서 써먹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물입니다. 네, 이런 거 많이 봤어요. 그죠? 물의 특징, 다른 물체에 비하여 비열이 크다, 증발잠열이 크다, 팽창비는 약 천칠백 배다. 근데 팽창비가 무조건 천칠백 배입니까? 그렇지 않죠. 물이 애초에 몇 도씨였고 몇 도씨 물에서 몇 도씨 수증기로 되냐, 백 도씨 수증기냐 이백 도씨 수증기냐에 따라서 큰 차이가 발생을 하죠. 물은 온도에 따라서 부피 변화가 크질 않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십 도씨 물이 백 도씨 수증기가 됐다. 사십 도씨 물이 백 도씨 수증기가 됐다. 이건 답에 큰 변화가 없다는 얘기예요. 액체는 큰 변화가 없기 때문에. 근데 이십 도씨 물이 백 도씨 수증기가 됐다. 이십 도씨 물이 이백 도씨 수증기가 됐다. 이건 답이 어마어마하게, 얘는 지금 천칠백 배죠. 걔는 이천 몇 배, 막 삼천 몇 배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무상주수 시에는 어떻게 된다? 그러면 봉상주수 시에는 어떻게 돼요? 적상주수 시에는 어떻게 되고?
이런 걸 보고 아 그래, 무상주수씨는 이러니까 봉상은 적상은, 무상주수씨는 이러니까 봉상은 적상은, 어, 이걸 또 쓸 수가 있잖아요. 자, 물 소화액제 물성 용점, 비점, 융해열. 융해하고 용해하고 어떻게 차이가 있어요? 예, 용해는 A 물질에 B 물질이 녹는 거를 용해. 융해는요, 얼음이 물되는 거. 드라이 아이스가 탄산 액체, 그죠? 물의 임계점 여기 있네요. 육백사십칠 점 삼 케이. 그러면 이것을 도씨로 고칠 수 있죠, 그죠? 마이너스 뭐 하면 돼요? 이백칠십삼. 자, 적응 화재 및 소화효과 다 아는 사항이죠. 근데 이걸 자꾸 봐서 뭐 해줘야 돼요? 자기가 제목 쓰고 자기가 내용 쓸 때까지. 아이고 뭐 객관식으로 나온 누가 못 맞겠어요 이거를. 자, C급 화재에 적용 가능한 건 뭐예요? 무상이죠. 질식 효과 있는 거 뭐예요? 무상이죠. 자기가 제목을 쓰고 내용을 쓸 수 있을 때까지 되셔야 됩니다. 그게 필요하죠. 글리세린이 있는데요. 이건 뭐라고 읽어요? 염화 칼슘, 프로필렌 글리콜, 디에틸렌 글리콜, 글리세린. 글리세린이 위험물이에요? 위험물 아니에요? 글리세린 위험물입니다. 뭐래도 타려면 농도가 일정 농도가 이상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 연소를 한다고요. 아무리 위험물이라도. 농도가 낮은 거나 지정 수량이 안 되는 거는 위험물로 치질 않는다는 얘기죠. 가스도 뭐예요? 폭발 범위 안에 들어야 되잖아요. 삼중 분말 열분해 반응하게 되면 암모니아 생겨요, 안 생겨요? 생기죠. 이 암모니아 폭발 범위 있어요, 없어요? 십오에서 이십팔 퍼센트거든요. 폭발 범위 분명히 있거든. 어, 근데 삼중 분말을 반사했더니 열분해가지고 암모니아 가연성 가스가 생기네. 더 위험해지는 거 아닌가? 아니란 얘기죠. 왜요? 연소 범위 안 되니까. 십오 퍼센트보다 훨씬 조금 생기니까.